건가요?
에스엔에스 기반인데 융합 서비스라서 이 여- 영상을 베이스를 하고 있어요.
예.
근데 트위터 기능이 사실은 이게 이제 convergence 시스템을 플랫폼화 시켰거든요. 근데 거기에 영상 중심의 소통이 제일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예, 예. 예.
그래서 트위터 기능도 다 들어와 있고 페이스북 기능도 사실은 기본적 기능은 다 들어와 있고요.
음, 음, 음. 예.
동 유튜브 기능도 다 들어와 있고 메신저 기능도 다 들어와 있고 어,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 현재 있는 플랫폼 중에서는 모든 서비스를 다 융합할 수 있는 구조가 있고 그 안에 이제 라이브 중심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영상 중심의 서비스가 있으니까 이런 형태 서비스에다가 또 기존에 이제 싸이월드에서 워낙 강점이 있는 서비스들이 또 있어요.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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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어떤 거는 좀 올드한 것도 있는데 또 여전히 내가 보기엔 강점이 있는 것들은 여기 융합을 하면은 지금 이, 이 에어라이브라는 소프트가 두 개가 합쳐서 훨씬 좋은 모습이 되겠죠.
예. 예. 예.
거기에 기존 고객 데이터는 다 살아날 것이고 고객도 다 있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이제 또 중요한 그런 감성들이 잘 살아나서 한 번 이게 사람이 마음이 떠나면은 금방 안 돌아오는데 이 싸이월드 고객들이 예쁘게 봐주고 잘 돌아올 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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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갔던 그런 정감이 아직 그립거든요.
아, 그 페북도 사실은 그 친구 관계 맺은 사람만 게시물을 올릴 때 그 왜 친구만 보기로 올리면은 그 친구들끼리만 예, 그렇긴 한데 이제 이게 싸이는 이제 출발 자체가 일촌이라고 하는 개념으로 출발을 해서 그, 그 인지도가 딱 머릿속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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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긴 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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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페북도 원래 그렇게 출발을 했다가 폐쇄형 에스엔에스 출발을 했다가 나중에 이제 개방형을 좀 첨가를 시켜서 자꾸 자꾸 혼선이 이게 융합이 돼가고 있는 거죠.
예. 예. 네.
이게 개념적으로 보면은.
음.
근데 싸이는 그런 개념보다는 그 일촌이라고 하는 그 개념, 그 다음에 우리 심지어는 내가 싸이 고객 중에 보니까 요번에 최근에 싸이 저 때문에 싸이 접속했다가 너무 막 울었대요.
예. 예. 예.
자기 옛날에 사귀던 여자 사진이 다 거기 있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내가 너 결혼했는데 임마 옛날 여자 사진을 왜 가지고 있어 내가 했더니 버릴 수가 없답니다.
예.
왜 그럴까요? <laughs> 그러니까 자기의 인생의 어떤 그 십 대, 이십 대 기록이 남아.
예. 맞아요. 예.
그, 이, 이게 이제 폐쇄형, 폐쇄형 에스엔에스가 갖는 강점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 미디어로 성장하기는 어렵죠.
그렇죠. 예.
근데 그 개인들이 갖고 있는 그 안에서 커뮤니케이션 자료는 엄청나게 스트롱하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순수하게 개방성에 있는 미디어로 가는 것도 사실은 전부 안 된다 할 수는 없고, 그때에서 또 폐쇄형을 무시할 수도 없는데, 이 개방과 폐쇄가 사실은 공존을 하면서 이거 내가 이렇게 공유하고 싶은 거는 개인적인 공유 공간을 가지면서도 원할 때는 이제 개방형으로 갈 수 있는 구조가 융합이 돼 있으면 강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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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원래 트위터 같은 것도 그냥 미디어로서 개방성만 중시하고 폐쇄는 폐쇄형으로 있다가 양쪽이 자꾸 이렇게 융합이 가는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거기가 출발은 이천사 년도에 했고, 이게 이제 에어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출발이 이제 이천구 년도, 십 년도에 개발하다 보니까 후발로 개발이 되다 보니까 사실 후발 업체는 좀 늦긴 해도 더욱더 낮은 구조를 가지고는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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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요번에 이제 그, 그, 이 싸이월드에 있는 일촌 개념 이런 건 다 그대로 살아서 이제 에어라이브는 좀 개방성이 있는 구조가 있거든요.
예, 예,
그 두 개가 융합이 되면은 뭐 일촌 개념에 대해서는 고객들이 뭐 확실하게 우리나라 사람이 알 것 같고, 요번에 그 외국도 일촌이라는 개념을 가르쳐.
예, 예,
너 전부 일촌이라면 영어로 I, I L C H O N이거든. 근데 사실은 이게 일촌보다 더 가까운 사이는 무촌인데 부부 사이고요.
예, 그렇죠.
이게 재밌는 거야. 일촌은 아버지하고 아들 사이가 일촌인데 이게 피, 피가 섞여 있는 관계잖아요.
예, 예.
그 아내가 자꾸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게 잘못된 거야, 이게.
그렇게 되면은 서비스가 어쨌든 오픈과 폐쇄가 저희가 막 융합된 형태로 하면, 예, 음,
예, 일촌을 베이스로 한 서비스를 하되 원하면은 개방으로도 공개할 수 있는 그걸 명확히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페북처럼 뭐 예전에 뭐 시루도 있었지만 타임라인 형식이 가능, 음, 음, 음,
타임라인 형식도 일촌만 나오니까 그, 그게 이제 타임라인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일반 사람들은 공개된 타임라인이 아니고 내 일촌들이 타임라인이 나오면은 그 일촌 타임라인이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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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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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알림을 일목요연하게 본다는 개념이니까 더 서비스는 좋아지고, 그리고 이제 개방형 알-, 이제 저 타임라인도 있어서 이쪽 타임라인으로 넘어가면 그냥 개방된 사람들이 있고, 이쪽 일촌 타임라인은 일촌만 나오는 구조로 이렇게 설계를 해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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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융합 작업 한창 진행 중이신데 그러면은 이게 생각하시는 그 서비스 윤곽 언제쯤 나올 거라고 봅니까?
언제 나오냐? 너 바-, 여기 밤을 새면 돼요. 왜 밤을 새면 되는데 사실은 뭐 두 달 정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두 달 정도.
근데 팍팍해서 모르겠어서 일정을 지금 계속 잡고 있는데 늦어도 구월 말 전에는 나와야 되지 않느냐.
그러면 브랜드는 그러면 싸이월드로 가고 그 에어라이브는 브랜드는 어떻게 돼요?
싸이월드로 가는 거죠. 예, 에어라이브는, 에어라이브는 이제 없어지죠.
없어지는 거고.
예, 그 고객들이 이제 짱라이브 때부터 있는 고객들이 이백오십만 명이고요.
어. 예, 예,
이제 일로, 일로 컨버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 영상이 이제 백만 개가 있어요.
예,
그 영상도 일로 컨버전해서 다 통은 이제 싸이월드가 되는 건데, 에어라이브 소프트가 이제 싸이월드의 소프트 일부가 결합이 되어서 새로운 싸이월드 소프트가 되는 거죠.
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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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예, 예. 음, 사실 저도 제 미니홈피 할 때 제 애기 영상도 거기다 많이 또 해놨거든요. 동영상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가능성 있다고 저도 보고 있고요.
그렇죠. 네.
예. 이게 뭔가 이게 서비스적으로 이게 뭔가 좀 불편한 개선, 예, 이것만 되기만 하면은 그렇지 않을까.
그런 거는 다 고쳐질 거예요. 예.
예.
그 에어라이브 이 소프트웨어도 안에 있는 backbone이 이백육십억 들여서 개발이 돼서, 그러니까 이제 싸이월드는 감성, 그다음에 이제 뭐 이제 돈이 없어서 그다음에 나와서 막 했던 것들은 이제 사실은 돈이 없어서 할 수밖에 없었던 구조들은 이제 다 정리해서 깨끗하게 이제 깔끔한 집으로, 예, 도배도 하고 페인트 칠하고 이러면 집이 이뻐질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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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기능적으로 굉장히 우수한 에스엔에스가 탄생된다고 봐야죠.
음.
그러니까 뭐 소프트적으로는 저희가 계속 또 이거 두 달만 해서 끝날 건 아니고 계속 업그레이드를 해나가니까 좋은 소프트를 가질 것 같아요.
예. 예. 예.
새로운 환경에 맞는.
예.
그 다음에 데이터도 뭐 이제 에스엔에스를 또 하려면 초기에 베이스가 있어야 되는데 전체는 삼천이백만 명인데 지금 한 달에 이제 많이 죽어서 앱은, 앱은 천백만 건이 다운로드 돼 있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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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업데이트를 바로 치면은.
예.
근데 지금 한 백오십만 명이 이제 monthly active user로 들어오고 있는데, 예, 이게 작년 말까지는 한 삼백만 정도 하다가 지금 또 최근에 그 이제 자꾸 죽어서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monthly active user가 오백만 정도로 살아난다면 요새 에스엔에스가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되거든요.
음. 예. 예. 예.
총 회원 대비.
예.
그러면은 천만 명 정도 회원이 다시 일어나면 우리가 이제 다시 빅쓰리가 될 건데, 경우에 따라서는 우리, 우리 국민들의 정서가 어떻게 그럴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예. 예.
그 정도 되면은 아, 굳이 뭐, 굳이 페이스북이나 트위터, 트위터는 자꾸 죽고 있어서 안 쓰고 페북에서 지금 많이 하고 있는데 좋은 경쟁 구도를 만들 수 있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예. 예. 그렇죠. 예.